오늘은 2025년 10월 28일 오후 2시 44분. 오늘 비가 오고 화요일 점심때는 훨씬 지났어요. 위에서 이제 요 상황을 다시 한번 읽어보고 여기 보면, 자, 야살책의 53장 30절에 보면 요셉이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내게 행한 일이 무엇이냐? 나의 은컵을 취하여 떠나가는 내 은컵을 훔치고서 떠나갔느냐? 너희 없어진 형제 요셉이 이 땅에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너희가 내 컵을 점치는 나의 컵을 가지고 간 것을 내가 아노라. 아직까지 벤자민 외에는 총리 요셉의 정체를 모르는 상황에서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야살책 53장 31절 이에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우리 주 총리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우리가 무엇을 말하며 우리가 어떻게 우리 자신을 정당화하겠습니까? 엘로힘께서 당신의 모든 종들의 불법을 오늘 발견하셨으니 그러므로 그분께서 우리에게 이 일을 행하신 것입니다. 이에 요셉이 일어나서 벤자민을 잡고 힘으로 그 형제들로부터 벤자민을 취해서 어느 집안으로 들어가고 그들 앞에서 그 집의 문을 닫았다. 요셉이 그 집을 관리하는 자에게 명하되 그들에게 야곱의 아들들에게 이렇게 말을 전달하라고 말을 전하라고 하였다. 총리가 말하되 너희는 너희 아버지 집으로 평안히 돌아가라. 보라, 나의 점치는 컵이 발견된 자 벤자민만 내가 노예로 취하겠노라. 이렇게 해서 이제 설명을 하니까 이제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자, 야살의 책에 다시 한번 반복하는 야살책 53장 32절을 다시 한번 마지막 부분에 대해서 이에 총리 요셉이 일어나서 벤자민을 붙잡고 그의 힘으로 그 형제들로부터 그 벤자민을 취하여 집으로 들어가고 그들 앞에서 그 문을 닫았다. 요셉이 그 집을 관리하는 자들에게 명하되 야곱의 아들들 그들에게 이렇게 말을 전달하라고 하였다. 왕 총리가 말하되 너희는 너희 아버지 집으로 평안히 돌아가라. 보라, 내 컵, 점을 치는 컵이 발견된 자 벤자민만 내가 노예로 취하겠노라. 이렇게 해서 야살의 책의 54장 25절 이렇게 보니까 이제 언쟁이 이제 심하게 이제 막 나오는데 이제 유다와 43살 유다와 요셉 간의 총리, 이제 요셉인지 모르고 총리하고 이제 마지막 논쟁에서 나오는 그 말이 있어요.
야살의 책의 54장의 25절 보면 유다가 말하되 보소서 셈의 불, 야호와의 불, 야호와의 불, 셈. 이제 셈은 노아의 후손, 노아의 아들 셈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셈의 불이 나의 마음 안에서 불이 타니 내가 당신의 온 땅 힉소스 왕조를 불로 다 태울 것입니다 하니 요셉이 대답한 말하되 정녕 너 유다의 아들들 엘과 오난을 죽인 너의 며느리 다말이 세겜, 여기는 세겜, 저 세겜이에요. 세겜의 불을 껐느니라. 야살의 책 54장 창세기에는 36장 16절에 며느리 성매매 기록이 이렇게 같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상당히 좀 이해하기 어려운 말인데 유다가 이제 화가 나가지고 보소서 우리의 선조 셈의 불이 야호와의 불이 야호와의 불이 힘이 내 마음속에서 불이 타니 이제 내가 유다가 힉소스 왕조 총리를 비롯한 힉소스 왕조 온 땅을 불로 다 태울 것입니다 하니 총리가 대답한 말하되 정녕 너 유다의 아들들을 죽인 너 유다의 며느리 아들 이 두 명을 이제 혼인했는데 이제 야호와께 치심으로 죽었어요. 다말이 세겜의 불을 껐느니라. 그래서 세겜이라는 것은 디나 그 강간 사건으로 인해서 이 아들 시몬과 레위가 1209명을 쳐 죽인 그 사건이 있었고, 그 당시에는 전쟁이 무산이 돼서 야반 도주에서 도망을 갔지만 다시 야곱이 105세 때 다시 세겜 땅으로 들어갔을 때 그 주변에 있는 성읍 7개의 성읍과 진짜 피나는 그런 전쟁을, 큰 전쟁을 했어요. 그 전쟁에서도 야곱의 후손 112명이 하나도 손상을 입지 않고 살아서 백전백승을 한 그 세겜의 전쟁에서도 다 이겼어요. 야호와의 전쟁으로 이겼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야호와의 전쟁처럼 야호와의 능력이 너희 야곱의 아들 너희 11명에게만 있다고 보지 말라. 그 야호와의 능력도 나와 요셉과 내 아들, 요셉과 내 아들의 후손에게도 그 능력이 있다고 하는 것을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야살의 책 54장 25절 이 부분에서 왜 세겜의 불을 껐다고 말을 하는지, 세겜에서 디나 9살의 납치 강간 사건이 터져서 세겜 거주민들을 집계한 사건으로 일이 커져서 세겜 및 세겜의 일가 거주민들 집단 살해에서 1209명을 다 죽이고, 또 그 후에 야곱이 105세 때 다시 세겜 땅으로 올라가서 거기서 300명을 데리고서 이제 사니까 주변에 일곱 성읍이 저놈들 몇 년 전에 여기 세겜의 거주민들 1209명을 다 죽이고 도망갔는 들 아니야. 야반도주한 놈들이 다시 또 몇 년 후에 와서 여기를 이제 건축을 하고 집을 짓고 여기서 살려고 왔어. 그러면 저놈들이 우리 또 7개 성읍을 또 다 죽이고 우리 또 땅을 다 뺏으러 온 거 아니야. 그래서 주변에 7개 성읍 아모리 족속들이 이제 전쟁을 이제 해요. 일때는 사람 죽이는 그런 전쟁이 진짜 일어나요. 이 모든 전쟁에서 야호와 전쟁으로 야곱의 아들들이 승승장구해서 아모리족, 세겜 주변의 아모리 족속과 전쟁에서 완승해서 결국 평화협정으로 전쟁이 종료됐고, 야호와의 전쟁으로 셈의 후손들이 야곱의 전투력의 세겜의 불, 그래서 용맹성을 입증했지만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이렇게 해서 너희들 세겜에 있던 그 용맹을 다 껐다. 그러니까 너희에게만 야호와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후손, 여기서 출생한 2명, 이렇게 야곱의 후손들에게도 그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이어져서 야살의 54장 1절에 이제 이어지는데, 요셉이 그들을 그렇게 대하는 것을 유다가 보고, 그러니까 요셉이 벤자민을 낚아채서 어느 집으로 들어가 버리고 또 문을 땅 하고 닫고 또 그 관리자들에게 얘기를, 이제는 저자들은 일단 조용하게 안심하게 이제 너희들 집으로 돌아가고 이 벤자민만 내가 노예로 취한다 하는 것을 이제 화가 나는지 안 나는 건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는 것을 보고 유다가 보고 유다가 그에게 다가가 문짝을 때려 부시고 그 형제들과 함께 요셉이 있는 그 방 안으로 들어갔다. 유다가 요셉에게 말하되 나의 목전에 이것을 나쁘게 여기지 마소서. 당신의 종 나로 하여금 당신 앞에 한 말씀만 올리게 하소서. 요셉이 말하라. 유다가 요셉에게 말하되 그 형제들도 그 앞에 서 있었다. 그러니까 유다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유다가 총리 요셉에게 말하되 정녕 우리가 식량을 사기 위해서 우리 주께 처음으로 나왔을 때 총리께서 우리를 이 땅의 정탐 스파이로 여겼습니다. 또한 우리가 당신 앞에 벤자민을 또 두 번째 데리고 왔지만 당신 여전히 우리를 우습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총리여 내 말을 들어주소서.
내가 당신께 간청하오니 우리의 형제 우리와 함께 우리의 아버지에게로 돌아가게 제발 우리의 영혼이 오늘 애굽에 있는 모든 거주민들의 영혼을 함께 멸망하지 않게 하소서. 그러니까 우리가 애굽을 공격해서 애굽이 멸망하지 않도록 해주소서, 그 얘기예요. 내 형제들 중 시몬과 레위가 우리 누이 강간 사건에 인해서 세겜의 성읍을 다 멸망시킨 것과 또 그 후에 아모리 족속과 일곱 성읍에 대한 그 전쟁한 것은 당신은 다 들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우리 형제 벤자민을 위해서 무슨 일을 행할지 무슨 짓을 할지 당신은 알지 못합니까? 만일 총리가 우리 벤자민을 기꺼이 보내지 않는다면 그들 중 두 명 시몬과 레위보다도 더 크고 강한 내가 유다가 나의 힘으로 당신에게 오늘 나갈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을 하겠다는 얘기예요. 파라오가 우리의 증조 할아버지 이집트의 파라오, 이때는 한참 위에 아브라함 시대로 요때 시대로 올라가서 이제 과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집트 파라오가 우리의 증조 할아버지 아브라함으로부터 우리 할머니 사라를 데리고 간 것으로 인해서 우리를 택하신 엘로힘께서 파라오에게 행하신 것은 당신은 듣지 못하셨습니까? 그분께서 심한 재앙들로 그 파라오 그의 식구들을 치셨으니 심지어 오늘날까지 애굽인들이 서로 그 이적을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오늘 벤자민을 그의 아버지 꼭 가야만 합니다. 또한 그 당신이 당신의 땅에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이 악으로 인해서 당신에게 우리의 엘로힘께서 그와 같이 행하실 것입니다. 이는 우리 엘로힘께서 우리의 선조 아브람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당신에게 처벌을 내릴 것이기 때문이다. 당신이 오늘 우리의 아버지 영혼을 슬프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가 총리 당신께 한 말을 들으시고 우리 형제를 제발 보내주셔요. 그렇지 않는다면 당신과 당신의 땅이 그 당신의 백성들이 칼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당신들 모두가 나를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총리가 유다에게 대답하며 말하되 네가 어찌 네 입으로 크게 열어서 우리 위에 뽐내며 말하기를 힘이 너와 함께 있다고 하느냐. 파라오의 사심으로 맹세하느니 만일 내가 나의 용맹한 자들을 너와 싸우라고 명한다면 너와 너희 형제들이 진창에 빠질 것이라. 유다가 요셉에게 말하되 당신과 당신 백성들이 나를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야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오니 내가 나의 칼을 한번 빼들면 내가 오늘 모든 애굽 사람들을 모두 다 죽이기 전까지는 내가 그 칼을 다시 칼집에 넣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당신으로부터 시작하여 당신의 주인 파라오까지 다 죽일 것입니다. 요셉이 그에게 대답한 말은 정녕 그런 힘이 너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보다도 강하며 너보다도 힘이 세도다. 정녕 만일 내가 칼을 너가 뽑아든다면 내가 그것을 유다 네 목에 쳐박고 그 칼을 네 목에 쳐박고 내 모든 형제들의 목에 다 쳐박을 것이라. 유다가 그에게 말하되 만일 내가 오늘 당신을 향해서 내 입을 열면 이 땅에 당신을 삼키고 당신은 이 땅에서 멸망을 하고 오늘 당신의 나라도 멸망할 것입니다 하니 요셉이 말하되 정녕 만일 유다 내가 네 입을 열면 내가 돌 하나로 네 아가리를 한마디도 내뱉을 수 없을 때까지 네 아가리 막을 힘과 권능이 있노라. 우리 앞에서 얼마나 많은 돌들이 있는지를 봐라. 내가 돌 하나를 취해서 그것으로 네 입을 틀어막고 네 턱을 부술 수도 있느니라. 이에 유다가 말하되 엘로힘께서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우리가 당신과 싸우기 원치 않느냐 하노라. 오직 우리에게 우리 형제 벤자민만 돌려놓으라. 우리가 당신으로부터 조용히 떠나갈 것이라 하니 요셉이 대답한 말하되 파라오가 사심으로 맹세하노니 비록 가나안의 모든 왕들이 너희와 함께 나에게 총리 앞에 전쟁하러 나온다 해도 너희가 나의 손에서 벤자민을 절대로 뺏어가지 못할 것이라. 그러므로 이제 너희 아버지 야곱에게로 너희 편안하게 돌아가라. 너희 형제 벤자민은 노예로서 나에게 속할 것이라. 이는 그가 왕의 집의 것을 훔쳤기 때문이라 하니 이에 유다가 말하되 총리 당신과 파라오의 품성이 왜 그리 더럽습니까? 정녕 왕이 그의 집으로부터 나와 온 땅을 행하며 은과 금이 그렇게 많거늘 오늘 당신이 그 은컵 그 하나로 인해서 우리 형제를 형제 가방에 집어넣고 그가 당신으로부터 그것을 훔쳤다고 어거지를 쓰십니까? 엘로힘께서 우리 형제 벤자민이나 아브라함의 후손들 중 누구도 당신이나 다른 어떤 이로부터 왕의 통자 어떤 사람부터 훔치는 것을 금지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 엉터리 그런 사건에 대해서 멈추소서. 이 온 땅이 이렇게 말하는 당신의 말을 듣지 않게 하소서. 작은 은컵 하나를 위해서 애굽의 왕의 사람들과 논쟁하였도다고 그들이 야곱의 아들들을 고소하고 그들의 형제를 노예로 삼았도다 이렇게 하지 않게 하소서.
요셉이 대답한 말, 이 은컵 하나를 너희가 가져가고 나로부터 떠나라. 너희 형제 벤자민은 노예로 그냥 남겨두라. 도둑에 관한 판결은 노예가 되는 것이라. 이에 유다가 말하되 우리 형제 벤자민을 남겨두고 당신의 컵을 가져가라고 하는 당신의 말에 대해서 어찌 당신이 부끄럽지 않습니까? 정녕 비록 당신의 컵을 우리에게 준다 해도 그 1000배를 준다 하더라도 우리 형제의 손에서 발견된 그 은을 위하여 우리가 우리 형제를 남겨두지, 노예로 남겨두고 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벤자민을 버리고 우리가 죽을지언정 그냥 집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강한 그 내용이 있어요. 야살제 54장 19절. 이에 총리가 대답하되 그러면 너희들은 특히 너 유다, 너는 어찌 너만 너희 형제를 버리고 간 20냥에 그를 버리고 오늘날까지 팔았느냐? 너희 어찌가 너희가 너희 벤자민에게 왜 요셉 이와 같이 행하지 않느냐? 나한테 왜 이렇게 벤자민은 왜 팔지 않느냐? 과거에 요셉 17살짜리를 너희가 돈 20냥에 팔고 간 것처럼 지금 이 벤자민도 너의 배다른 형제인데 이 컵, 은컵 하나 받고 그냥 팔아버리고 가면 되지 않느냐 하는 그 얘기예요. 여기 요거를 좀 풀어서 좀 설명하면 너희가 과거에 요셉, 벤자민, 자, 너희가 요거를 이제 다시 제가 설명을 하는 거예요. 너희가 과거에 요셉 17살짜리를 은 20냥의 노예로 팔아버리고 너희가 팔아버리고 지나갔는데 오늘날 이렇게 그 한참 지난 날 벤자민에게 은컵, 이제 요셉이 총리가 점을 치던 그 컵 하나 받고 그냥 이렇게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이렇게 남아서 이렇게 나한테 총리에게 언쟁을 하느냐. 은컵에게 오늘날 벤자민을 나에게 노예로 넘겨주고, 자, 오늘날 벤자민을 총리에게 노예로 넘겨주고 은컵 하나 받고 그냥 가나안으로 돌아가지 않고 이렇게 총리하고 남아서 언쟁을 하느냐, 이런 얘기예요. 야살의 책 54장 20절. 이에 유다가 말하되 여호와께서 나와 당신 사이에 증인이시니 우리가 당신과 전쟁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에게 우리 형제, 제발 우리 형제 벤자민을 내어주소서. 우리가 다투지 않고 당신으로부터 조용히 떠나갈 것입니다. 이에 요셉이 대답한 말에 비록 그 땅의 모든 왕들이 모인다 해도 그들이 나 요셉의 총리 손에서 내 형제 벤자민을 취할 수 없을 것이라니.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우리 아버지께 무엇이라고 말하겠습니까? 우리가 우리 형제가 우리와 함께 오지 않는 것을 그가 아버지가 보실 때 그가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이에 요셉이 대답하여 말하되 내 아버지께 이렇게 말하라. 밧줄이 양동이를 따라갔습니다. 밧줄은 벤자민이고 양동이는 총리예요. 총리. 이에 유다가 말하되 정녕 당신이 총리 그거를 어찌 당신이 이렇게 말합니까? 어찌 거짓 판결을 내리십니까? 당신과 같은 총리에게 화가 있을 것입니다. 이에 요셉이 말하며 내가 너희 형제 요셉에 관하여 한 말에 거짓 판결은 없도다. 너희 모두가 그 은 20냥에 미디안 사람들에게 팔지 않았느냐? 그러고도 너희가 너희 아버지께 그것을 부인하며 아버지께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 요셉을 삼켰고 요셉이 갈기갈기 찢겨졌어. 요셉의 옷이 요셉의 갈기갈 찢겨졌습니다라고 말하지 않았냐. 여기에 말한 그 자세한 본문이 야살의 책 54장 25절에 이렇게 말을 해놓은 거예요. 이에 유다가 말하되 보소서 샘의 불이 야호와의 불이 나의 마음 안에서 불이 타니 이제 내가 유다가 당신의 온 땅 힉소스 왕조를 불로 태울 것입니다 하니 요셉이 대답한 말하되 정녕 너희 아들들 엘과 오난을 죽인 너희 며느리 다말이 세겜의 불들을 껐느니라. 야살의 책 54장 26절 이하 이렇게. 자, 야곱의 아들들의 전투력 셈의 불이 용맹성을 입증했지만 유다의 며느리 다말의 남편들 유다의 아들들 엘과 오난을 지뢰사정을 해서 야호와 치심으로 사망했는데 야호와 전쟁에서 전투력이 상실했고 야호와가 치심으로 비유하는 것으로 더 이상 야호와와 야곱의 후손들 편은 아니다. 요셉의 아들 므낫세에도 야호와가 함께 하심으로 야곱의 집안이기 때문에 야곱의 아들 시몬 또 유다를 억누를 수 있다는 것을 이미 보여줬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유다와 또 총리 요셉과의 논쟁이 엄청나게 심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결국은 이제 가나안의 이집트 이주가 이제 실행이 돼요. 여기까지.